안녕하세요, N피스트 One입니다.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벌써 이제 백만 백만이래. <laughs> 구독자 백 명을 넘게 됐습니다. 아, 백만이라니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N피스트 One. 하여간에 그래서 지금 백 명을 넘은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오십 명 구독자 돌파했을 때 이미 이벤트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백 명 돌파했는데 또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또 이벤트를 해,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는 아직 생각을 못 해봤어요. 뭐 하여간에 여러분들, 어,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정말 힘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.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. 그냥 자기 일기처럼 쓸 거면은 집에서 그냥 영상해서 자기 하드에 저장하지 못하러 이렇게 올리겠습니까? 오늘은 양평 서종면인가? 양평 서종면으로 근교 라이딩을 떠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혼자 솔로 투어 하는 것은 아니고, 사실 한 달 전쯤인가? 생애 첫 라이딩을 출고하자마자 그 출고한 바이크를 가지고 집까지 라이딩을 하게 된 제 친구를 한 달 만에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는가 겸사겸사 해서 같이 라이딩을 하려고 그 친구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친구 기종은 슈퍼커브죠. 요즘 supercub 진짜 많이들 타는 것 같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. 이번에 진짜 잘 나온 것 같아. 어, 오늘 날씨 좋다고 그랬는데 뭐 날씨가 왜 이래. 당장이라도 비가 올 것 같거나 아니면 지금 좀 춥습니다. 오늘은 엠티 공삼을 데리고 나왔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한 장단점 타면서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타면서 장단점을 느낀 것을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, 그 이후에 단점을 한 두 가지 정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중고로 팔 때 가격 방어가 상당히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뭐 엠티 공삼만 그러는 건지 다른 기종들도 다 그렇게 느끼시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박스를 깐 입장에서는 야, 이거를 그 돈 가지고 주고 팔아야 된단 말이야, 이런 생각을 해서 뜻 그 팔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또 하나는 저번에 이제 브레이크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<laughs> 엑스에스알 구백하고 두카티 파니갈레 브이포에스를 자꾸 타다가 이거를 타면은 확실히 브레이크가 밀린다기보다는 브레이크 감이 굉장히 이렇게 뭉툭해요. 뭉툭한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섬세한 그런 조정 이런 거는 힘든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저번에 어, 브레이크 괜찮다, 이렇게 뭐 나쁘지 않다 이런 얘기는 조금 없었던 걸로. <laughs> 브레이크 안 듣는 건 아닌데 브레이크 딱 그 반만큼 하는 것 같아요. 리터급 타다가 이 쿼터급 타면은 어떤 기분인지 아십니까? 조금 과장되게 표현을 하면은 드래곤볼에서 계왕신에 가서 수련을 하고 온 카카로트가 이런 기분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자신감이 팍팍 드는 그런 느낌입니다. 리터급 타다가 쿼터급 타면 적어도 죽지는 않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 브이포에스 같은 거는 운전하다 보면은 내가 이거 이거 타다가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컨트롤을 충분히 못하고 있으니까 말이죠. 처음 이제 그 바이크를 구입해서 처음 타려고 할 때 걱정됐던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솔직히 출발하는 것부터가 겁나잖아요. 출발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변속 같은 거를 할 수 있을까? 과연 내가 매뉴얼 변속이라는 거 시동을 꺼먹게 되는 것 때문에 그걸 굉장히 두렵고, 뭐 언덕에서 밀리는 거, 뭐 기타 등등 뭐 다 두렵잖아요. 코너, 커브, 커브까지는 아니고 일단 이런 사거리 같은 데서 저렇게 우회전하거나 좌회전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것도 하나하나가 다 두려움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 동영상도 참 많이 찾아보고 그걸 그 동영상을 보면서 친절하게 그거를 이제, 이제 안내해 주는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그거 보면서 마음의 위로만 얻을 뿐이지 과연 <laughs> 그게 무슨 도움이 되느냐 하면은 도움이 되나? 도움이 되나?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 그냥 다 저절로 하게 돼 있어. 그거는 자꾸 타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얻어지는 거니까 절대로 걱정을 하시지 마십시오. 어, 입문자 여러분들. 그런 동영상이 다 쓸데없는 거냐? 아니죠. 그래도 그런 동영상을 보면서 그런 영상을 친절하게 제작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뭐를 얻을 수 있냐면은 마음의 위로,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. 저도 한번 기회가 되면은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까 싶다가도 야, 부질없다. 아, 그리고 입문자들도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차간주행일 텐데 당연히 불법이겠죠. 우리나라 뭐 찾아볼 필요도 없어. 당연하지 뭐. 뭘 하게 해주겠어. 알아서 빠져나가주면 교통방해도 좀 덜 되는 거고 그런 거 아닌가? 그거를 합법적으로 바라보는 뭐 나라도 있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나쁜 건가?
뭐 위험은 하겠지. 이렇게 갑자기 문을 열거나 차량이 이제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할 때 겹치게 되니까 사고의 우려가 더 높은 건 사실이겠지만, 오토바이를 타다 보면, 바이크를 타다 보면 차간 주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하, 차간 주행하다가 백미러를 한번 부딪힌 적이 있어요. 그, 근데 심지어는 그 차가 벤츠 주인이셨거든요. 다행히 뭐 이렇게 세게 부딪힌 건 아니에요. 기스 하나 진짜 없긴 했는데, 부, 이렇게 따그락 소리 나잖아요. 어쨌든 부딪히면은. 내려가지고 막 내가 진짜 무릎만 안 꿇었다 보니 진짜 비굴하게 엄청나게 굽신굽신해서 했더니 불쌍한지 그래도 봐주셨어요. 너무 감사드려요. 이 자리를 통해서 그 벤츠 주인 그 사장님 조만간 복권 당첨되실 겁니다. 제가 빌어드릴게요. 그때도 사실 마음의 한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냥 그걸 무리하게 했더니 기어이 닿더라고요. 안 하는 게 정답이고. 근데 과연 안 할 수 있을까? 안 할 수 있다고요? 여러분들? 안 한다고요? 정말입니까? I can believe it. 어떤 거는 막 이렇게 서스펜션도 조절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것도 다 옵션인가 보지?
어, 그 뭐, 한 명 타는 거, 두 명 타는 거?
어, 그거 옵션이야?
그거 옵션일걸? 아, 이거 짐을 달래니까 또 아이덴티티가 무너진다고 못 달게 하던데. <laughs>
<laughs> 아직 이거, 이것도 안 벗겨졌네. 코팅도 안 벗겨졌어 아직도. 안전운전 하자고. 자세가 이제 좀 익숙한데? <laughs>
잘 나오는 것 같네.
어?
좀 빠른 것 같아.
좀 빠른 것 같아?
어.
잘 나가는데? 저번보다 내가 보기에?
무리가 안 가게 속력이 나네.
어, 어.
저번에 생각을 해도 무리가 됐는데,
그러니까 출발에는, 출발에서는 조금 손해를 보고, 그 위에서 고속 좀 속도 올라가면 더 안정적으로 간다 이거지?
어. 근데 이게 중간에서 달달달거리는 소리가 더 커졌어.
어. 아, 잘 빠져나가는데?
어?
잘 빠져나가는데?
그러면 잘해.
친구랑 같이 이렇게 국도를 달리니까 기분이 또 색다르네. 뭐 솔로 투어를 지향한다고 말은 하는데, 아, 또 이렇게 마음에 맞는 사람하고 달리는 게 또 좋네요. 나는 맨날 이 말을 이랬다 저랬다 바꿔서 큰일이야. 한 입으로 두 얘기하는 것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날씨만 좀 받쳐주면 더 좋을 텐데, 음, 그 점이 좀 아쉽네요. 물이, 물이!
보니까 이걸 끝까지 당겼는데도
그러니까 이제 저 친구가 벌써 이제 출력의 목마름에 <laughs> 눈을 뜨고 있습니다. 이제 출력의 목마름에 눈 뜨기 시작한 것 같다고 벌써.
난 지금도 두려워.
<laughs>
난 기계를 안 믿어. 언젠가 넘어지지 않을까 지금 두려워.
와, 봄기운이다, 봄기운. 날씨는 안 좋지만 자기는 아니라고 부정하지만 그게 바로 출력의 목마름이라는 사실을 <laughs> 계속 쏘겠다는 게 출력이 아니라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걸 출력이라고 그러는데, 아, 그게 필요할 때 쓰지 못하면 답답하죠. 음, 그거를 이제 느끼기 시작했으니 조만간 이제 기변 또는 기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, 한 달? 두 달? 아, 친구도 기본적으로 운동신경이 있나봐. 커브를 틀 때 몸을 쓸 줄을 아네. 그건 뭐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닌데. 야, 잘한다, 내 친구. 아, 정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국도 편도를 달리니까 <clears throat> 이 선비주행이 주는 이 즐거움이 또 있네요. 땡겨!
크루즈, 크루즈만 나오면 너무 못 내겠어.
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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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아까 그렇게 천천히 갔구나.
어, 그다음에 터널 안 들어가 원래.
아.
아, 힘들다.
안 그러면 내 어깨에 달라붙은 거 아닐까? 아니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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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우리를 따라와서 온 거야.
아, 몰라 몰라 몰라. 네.
어? 이씨, 와, 정말.
그냥 해.
아, 나오자, 나오자, 나오자.
여기서 안 내려가.
그러면은 너 말대로. 음.
알지?
아, 이게 의자 이거를 치워야겠다. 응. 됐어. 응. 앉아봐, 앉아봐, 너 앉아봐.
또 봤는데 이 시험 봐야 될 거 아니야 이제.
그렇지.
오월달에. 근데 두, 그걸 두 시간씩 다섯 번 듣는 건 뭐, 한 열, 열 시간을 일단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거야.
의무, 의무가 있지. 어.
열 시간을 일단.
처음에 그 가서 거기 앉아서 해보잖아? 그러면은 불가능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. <laughs> 간다.
어,
느리다고?
어, 이거 좀 빠른 것 같아. 이거 좀 빠른 것 같아. 이거, 이거.
그러니까 이제 빨리 바꿔야 돼. 뒤로 와.
뭔가 있었어.
왜 안 서나 했어? <laughs> 너 혼자 갈 수 있지?
아, 나도 아까, 어, 나는 안양으로 갈 거야, 안양으로.
아, 그래. 그럼 여기서 각자 하고 가자.
어, 그래. 다 왔잖아, 이제.
어, 그래.
아, 들어가. 아, 그래.
<laughs>
다음에는 좀 큰 거로
그러니까 이제 이제 다음에는 바꿀 것 같다.
한번 타봐야 되는데.
<laughs>
아니, 지금 끝까지 올려도 빠른 것 같지 않은데?
뭐 이거?
어, 이거를 끝까지 올려서 시작을 별로 안 빠른 것 같아.
이거? 한계가 있나 보다.
뭔가 있어, 이거.